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양력 유월 쥐띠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월 검은 말이 달리는 임오월입니다. 말과 쥐는 좌우 충일하여 정면으로 부딪힙니다. 불의 말과 물의 쥐, 성질부터 기운까지 상극입니다. 이달은 시험대에 선 듯 크고 작은 충돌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삶의 방향을 바꾸고 싶은 충동, 갑작스런 이동, 가족 간의 갈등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그러나 지혜와 귀인의 복도 함께 머무릅니다. 말 한마디, 생각 하나가 크고 작은 운명의 물결을 만들어 줄 수 있는 달입니다. 급할수록 돌아가야 하고 흔들릴수록 중심을 지켜야 합니다. 밤이 깊을수록 쥐는 더욱 조심스럽게 발을 내딛습니다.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 클릭하시면은 나이에 맞는 쥐띠 운세 보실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생 서른 살 붉은 쥐 병자생. 붉은 쥐는 열정 속에 태어난 생명입니다. 그러나 유월 불의 말과 마주하게 되면은 열정이 넘쳐 감정의 기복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직, 연애, 인간관계에서 예민한 반응을 보이게 되는 겁니다. 어쩌면 멀리 움직이거나 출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직장 문제로 인한 충돌 혹은 연인의 말 한마디에 상처받기 쉬운 시기입니다. 충동적인 결정은 실수가 되고 과한 표현은 후회를 남깁니다. 마음을 차분히 하고 주변의 조언에 귀 기울이는 것이 행운을 부릅니다. 재물은 들어오되 나가는 길도 넓어져서 통장 관리가 중요합니다. 몸이 피곤하면 마음도 예민해지니 규칙적인 수면을 꼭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생 마흔두 살 초록쥐 갑자생. 초록쥐는 자연 속 지혜를 지닌 존재입니다. 하지만 유월은 마음이 예민해지고 작은 일에도 감정이 흔들릴 수 있는 달입니다. 직장 내 갈등, 가족과의 거리감이 피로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어려운 중에 도와줄 인연이 가까이 있습니다. 업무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약속은 깨질 수 있으니 여유가 필요합니다. 재물은 안정세이나 투자에는 신중함이 요구됩니다. 부부, 연인 사이에는 말 한마디로 기류가 바뀌니 진심을 담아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화기 질환이나 피로 누적에 주의합니다. 운동은 꾸준히 하되 과로는 금물입니다. 지금은 급하게 달리기보다는 방향을 확인하며 걷는 시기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생 오십사 세 검은쥐 임자생. 검은쥐는 어둠 속에서도 길을 찾는 감각의 달인입니다. 그러나 유, 그러나 유월은 자오충의 강한 기운으로 변화가 많아지는 달입니다. 법적인 문제, 말썽, 가족 간의 갈등 주의가 필요합니다. 갑작스러운 이동, 재정 문제로 인한 고민이 생기기 쉬운 때이기도 합니다. 주변의 말에 쉽게 흔들리기보다는 중심을 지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사업자라면 문서, 계약서, 관공서 업무에서 꼼꼼함이 복을 지켜줍니다. 이달은 건강도 신경 써야 합니다. 특히 허리와 신장에 주의해야 합니다. 정신적인 피로가 깊어질 수 있으니 명상이나 산책이 큰 도움이 됩니다. 지나온 길을 돌아보며 자신에게 격려의 말을 건네야 할 시기입니다. 천구백육십 년생 육십육 세 하얀쥐 경자생. 하얀쥐는 지혜와 결단력을 지닌 존재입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인간관계에서 충돌과 오해가 생기기 쉬운 때입니다. 가족 간, 자녀와의 관계에 불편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존심보다는 대화, 체면보다는 사랑이 우선입니다. 노후 계획을 점검하기 좋은 달이며 오래된 병은 이달 내로 검진이 필요합니다. 여행을 간다면 남쪽보다 동쪽이 그래도 무난합니다. 재물은 안정되나 사소한 지출이 커질 수 있으니 절제가 필요합니다. 작은 선행이 예상치 못한 귀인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몸보다 마음이 지치는 시기이니 자신에게 관대해지는 것이 좋겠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생 칠십팔 세 노란쥐 무자생. 노란쥐는 풍요와 여유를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유월은 자오충의 기운으로 평온한 일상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가족 간 오해, 건강의 경고 등 갑작스러운 일로 피로가 누적될 수 있습니다. 고독함과 고집을 불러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묵묵히 듣는 마음, 기다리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혈압, 관절, 실력에 주의하며 정기검진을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합니다. 외로움을 느낄수록 가까운 친구에게 전화 한 통 넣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녀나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면은 마음이 밝아집니다. 지금은 멈춤과 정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예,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쥐띠 운세 전해드렸습니다. 바람결처럼 스쳐가는 운세 속에서도 당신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마음속의 등불은 언제나 당신을 비추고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누군가의 등불이 되기를 바라며 희망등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가 평안하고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